이 하이볼하우스 모임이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면 대학 친구 3명이서 주기적으로 만나서 영화 얘기를 하는 컨셉으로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오늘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죠?
응, 응. 그쵸?
<laughs> 우리 하이볼하우스의 핵심 날카로운 분석력을 가진 우리 미아가 깜깜무소식이야.
어. 그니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예. 계속 이제 연락을 안 받고 아마 이제 지금 늦은 시간에 모이기로 한 건 맞으니까 이게 아마 자고 있지 않을까.
음,
원래는 오늘 이제 걸어도 걸어도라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가 재개봉을 해서 그 감상회를 하려고 했었는데 우리 또 재개봉 감상회도 많이 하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즉흥적으로 특집 고레에다 히로카즈를 좋아하는 고래를 인터뷰해보는 시간.
음, 맞아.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음, 음,
근데 이제 걸어도 걸어도 영화를 중심으로 한번 해보는 걸로. 그래서 일단 이제 걸어도 걸어도라는 영화는 2008년에 개봉했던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장편 영화인데, 장남의 죽음 이후 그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 매 여름 모이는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이고, 죽음 이후에 남겨진 사람들이라는 주제를 그린 작품이다.
음. 그렇다.
그래서 이 가족 모임이 겉으로는 되게 평온해 보이는데 각자 내면에는 다양한 감정이 얽혀있는 게 이 영화의 특징이라고 내가 정리를 했고, 이제 고래는 이름이 고래잖아. 그래도 이제 우리가 영화 관련된 <laughs> 캐릭터나 인물들에서 우리 닉네임을 다 따왔는데 혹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에서 닉네임을 따왔는지.
음. 어, 어, <laughs> 그게 맞고, 우리가 이 얘기를 처음 하나?
한번 했었던 것 같기도 해.
어, 한 번 했었던 것 같기도 한데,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고래에서 따왔고, 좀 편파적으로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
덕후잖아요, 덕후.
어, 맞아.
<laughs> 그러면 왜 그렇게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 좋은지.
뭔가 항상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는 좀, 어긋난 사람들? 뭔가 그러니까 사회에서 소외됐거나 아니면은 뭐 이번 걸어도 걸어도처럼 가족 일원의 죽음 이후에 뭔가 이 관계들이 되게 어긋나 있고 뭐 예전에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라는 영화에서도 사실은 내가 아들인 줄 알고 7년 동안 키웠던 아들이 내 아들이 아니었고 이런 되게 어긋난 것에 대해서 많이 다루는데 그게 사실 일상을 살면서는 되게 생각할 일이 없는 것들이 많잖아. 그런 어긋난 것들이. 그래서 나는 이게 되게 영화를 통해서만 내가 느끼고 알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영화에 되게 순기능을 잘 표현하는 감독? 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고 나서 그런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들이나 내가 나도 몰랐는데 편견을 갖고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좀 깨닫게 해주는 그런 감독이라고 생각해서 좋아해.
내가 생각하는 특징은 모두가 다 알고 있겠지만 <laughs> 판단하지 않는 그런 시선, 그런 게 있지 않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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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되게 무심하게 민감한 주제를 다루면서도 무심하게 <laughs> 잔잔하게 그런 느낌이 있지 않나.
응, 맞아. 되게 영화를 풀어나가는 시선이 엄청 잔잔하고 그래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아.
음,
되게 기승전결은 있지만 그게 너무 잔잔하게 흘러가니까 되게 지루하다라는 평가를 하는 사람이 많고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잔잔함 속에서 내가 뭐라 해야 되지?
음, 음,
영화를 되게 생각하면서 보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오히려 그렇게 잔잔할수록 영화 속에서 주는 메시지를 잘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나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를 볼 때 내가 어떤 심리 상태에 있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 그걸 이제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니까 잡념이 없는 상태인가 <laughs> 이게 나는 좀 중요한 것 같거든.
음, 아,
그래서 이걸 예술 형식으로 바라보기보다 이걸 이제 문화 콘텐츠의 일환으로 바라본다면 초반에 이렇게 자극적으로 나를 잡아당기고 자극적인 장치가 있는 게 아니니까 자칫 뭐 자주 지루하게 느껴지거나 졸리기도 하거든.
어, 음, 음. 어, 그치, 그치.
근데 내가 어느 정도로 감정적으로 여유가 있고 좀 집중을 할 수 있는 <laughs> 상태면은 방금 고래가 말했던 그런 게 느껴지기도 하고.
음, 음. 아, 어, 되게, 이것도 되게 신선한 접근이다.
음.
<laughs>
그러면은 이제 걸어도 걸어도라는 영화가 재개봉을 했는데 이거를 처음 본 건가 이번에?
응. 예, 어, 이번에 처음 봤어.
근데 그러면 그 전에 봤던 영화 중에 이 감독의 최고의 영화를 뽑는다면 고래는 어떤 걸 뽑는지.
뭔가 다들 내가 괴물이란 영화를 꼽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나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 영화 중에는 원더풀 라이프라는 영화가 있거든?
음. 어, 그렇지. 어.
나도 되게 우연한 기회에 추천을 받아서 보게 됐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한동안 되게 그 영화 생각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나.
음. 음.
원더풀 라이프는 이제 죽고 나면 죽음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림보라는 세계에 가게 되거든. 이제 거기서 자기 삶을 쭉 둘러보면서 내 삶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을 영화로 만들어서 그 영화가 만들어지면 다시 태어날 수 있게 되는 거야.
음.
근데 이제 그 영화를 만들지 못하면 림보에 남아서 나는 림보에 남게 되고 약간 저승사자의 개념처럼 거기에 남아서 이제 또 죽어서 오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이 자기만의 영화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거든.
음. 음.
어, 근데 이 영화에서 나는 너무 좋았던 부분이 이제 달을 보는 장면이 있는데 그 달을 보는 장면이 사실 내가 어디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그 달이 뭐 보름달처럼 보일 수도 있고 초승달처럼 보일 수도 있다.
음. 음.
이런 대사가 나와.
음.
내가 약간 옛날 봐서 정확하게 대사였는지 장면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아무튼 이 영화에서 그 영화를 못 만들고 저승사자로 남게 된 남자 주인공이 있거든. 이우라 아라타가 맡은 모치즈키였나?
음. 음.
남주인공 이름이 아무튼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일본 이름을 기억을 잘하는 강점이 있죠.
어, 아무튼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사실은 자기가 갖고 있던 기억이 되게 불행한 기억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기억이 그 사람한테는 다른 사람에겐 행복했던 기억인 거야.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어느 각도에서 달을 보느냐에 따라 달이 달라지는 것처럼 내 삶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그게 행복한지 불행한지 달라진다. 약간 이런 의미가 함축돼 있는 장면이었던 거야. 그 장면이.
그쵸, 그쵸.
어, 그래서 그 얘기, 그런 장면을 보면서 <gasps> 너무 영화를 잘 만들었다.
덕후력이 딱 느껴지는 설명이었는데 이제 그런 원더풀 라이프하고 함께 이 걸어도 걸어도는 고레에다 감독의 최고작으로 꼽히는 경우가 많더라고.
음.
그래서 이 영화는 어떻게 봤는지 나부터 얘기할까?
너부터 얘기해.
사실 이럴 거라고 예상을 했어.
지루할 거라고?
<laughs> 아이, 그러면 내가 되게 인사이트가 없는 사람 같잖아, 되게. <laughs> 근데 그 특유의 되게 정제된 정서가 잘 담긴 작품이다, 역시.
알았어. 음, 음,
인물들이 그 침묵이랑 그냥 뭐 자연스러운 일상 속에서의 어쨌든 그 깊은 감정, 그 어색함, 그 현실적인 공기 이런 거를 완전 과장하지도 않고 평범하게 이렇게 느껴지게 한 게 역시나 섬세하다, 역시나 리얼리즘의 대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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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런 생각을 했고 그렇게 그냥 잘 흘러가듯이 잘 본 것 같아. 엄청 이제 흥미진진하다 당연히 이건 아니었지만
음, 음. 음. 어. 근데 나는 기본적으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는 <laughs> 별점 3.5점 이상을 <laughs> 주고 시작을 하는데 걸어도 걸어도도 좋았던 것 같아.
<laughs> 어. 음,
이런 죽음에 대해서 다루는 고레에다 감독의 시각이 나는 되게 나의 취향이고 아까 닐이 말한 대로 되게 리얼리즘적으로 잘 다룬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남겨진 사람들의 어긋남이라는 게 이 영화의 주제라는 게 너무 잘 와닿을 정도로 너무 현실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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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진짜 고레에다 감독의 영화 중에서 가장 현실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진짜 연출을 안 한 것 같은 연출 그런 게 있지.
맞아. 정말 이런 가족이 살고 있겠다.
그래서 나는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고 나면 기억에 남는 영화 속 일상의 장면이 있을 것 같거든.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어떤 장면인지.
음. 이제 영화에 나오는 키키 키린이, 배우 키키 키린이 뜨개질을 하면서 담담하게 자기 아들의 죽음의 원인인 요시오, 아들인 료타가 물어보잖아.
음,
이제 요시오는 그만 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1년에 한 번쯤은 그렇게 괴롭히는 건 나쁜 것도 아니야 라고 말을 하는데 사실 이제 그게 모두가 꼽는 명장면이겠지?
어, 맞아.
근데 이제 나도 그걸 명장면으로 꼽는 이유가 이게 너무 현실적이어서 와닿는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사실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원망할 대상이 필요하다.
음,
그 장면이 엄청 와닿았던 것 같아. 진짜 정말 현실적이다. 이게 영화 속 인물이 맞나?
음.
그런 느낌에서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
아, 맞아.
음,
딱 나도 그 장면이 역시 제일 기억에 남는데 그 친구가 이제 돌아가자마자 이제 바로 이제 <laughs> 신나게 약간 이게 일본 문화가 약간 담겨 있는 장면이기도 하잖아.
음. 어, 어.
뭐
왜 땀 흘려서 불결하다고 한 거?
아, 그게 아니라 이제 일본의 그런 미덕 같은 게 있잖아.
어.
이렇게 뭔가 돌려서 말해야 되고 뭐 그 숨겨야 되고 막 그런 게 있잖아.
그치, 그치. 어,
감정을 숨기고 그런 게 좀 잘 드러나서 재밌었던 것 같고, 또 나는 그냥 뭔가 이 설정 자체가 더 잘난 형제가 죽고 자기가 이제 못났다고 생각하는데 자기가 살아남아서 부모는 그 형제가 살아있었다면 그런 뭔가 차별의 순간순간들 이게 뭔가 공감한 사람들도 좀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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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는 아니지만. <laughs> 고래는 이제 이 감독의 영화를 볼 때마다 삶을 바라보는 방식이 그렇게 하나하나 뭔가 생기는 것 같은데, 혹시 걸어도 걸어도에서 느낄 수 있었던 태도라든지 이런 생각을 했다 뭐 이런 게 있을까?
음, 음. 사실 이 영화 속의 가족이 그 가족의 상실을 겪고 나서 정말 조금씩 다 어긋나 있잖아.
음,
뭔가 그 나중에 이제 료타가 버스에서 아, 엄마가 말했던 스모 선수 이름 기억났다 하고 이렇게 꼭 한 발씩 늦는다니까 라는 대사를 하는데 아까 닐이 말한 대로 잘난 형제가 죽고 내가 살아남았는데 부모님은 나를 그렇게 탐탁지 않게 생각하고 근데 또 부모님의 입장도 있을 거고 또 나의 입장도 있을 거고 근데 이제 이게 가족이라서 되게 가깝지만 가족이라서 숨기는 그런 것들이 많잖아.
음, 음, 음,
예를 들면 이제 출판사에서 실직했는데 그 얘기를 하지 않는다던가 뭐 아버지는 뭐 다들 튀김 먹고 이러고 있는데 위에 올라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누가 문 열면 막 뭐 하는 척 이렇게 <laughs> 하고 있다던가 이렇게 가족이라서 되게 솔직하게 말 못하고 그런 표현을 제대로 못하고 나중에서야 아, 한 발 늦었다를 깨닫게 되고 이런 점이 사실 알고 있지만 이 영화를 보면서 또, 아, 나도 이제 그런 부분이 없는 편은 아니니까 한 발 늦지 않도록 뭔가, 그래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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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
<laughs> 그런 류의 깨달음? 그러니까 이 영화는 너무 현실적이어서 그 정도의 뭔가 인생에서의 깨달음을 얻었다기보다는 그냥 그 정도의 인상이었던 것 같아.
음, 음. 일본 사회긴 하지만 세대 갈등 같은 게 드러나 있기도 하고, 또 서로를 용서를 아직도 못하는 것도 있고 용서를 한 것도 있고 마음을 이제야 전하는 것도 있고 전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 어쨌든 잔잔한 애정도 있으면서 어긋나 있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자기 가족에 투영시켜서 이걸 또 바라보는 사람도 뭐 엄청 많을 것 같아.
음, 음, 음. 맞아. 약간 그건가? 약간 폭삭속았수다 결인가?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 걸어도 걸어도 어떤 사람에게 추천하는지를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자.
응. 사실 근데 닐의 말이 맞아. 사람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 <laughs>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특히 이 영화는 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 영화들 중에서도 굉장히 리얼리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현실적으로 말하면 고레에다 감독의 영화들을 좋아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봐도.
어. 음.
그 결을 좋아한다면, 근데 이제 만약에 그 정도가 아니라면 사실 이게 재개봉하는 영화고 그냥 궁금하다면 넷플릭스에서 봐도 괜찮으시다. 그러나 우리는 영화관에서 봤지만 <laughs> 그래서 영화 속에서 뭔가 이 잔잔함 속의 메시지와 그 메시지를 읽으면서 또 이 영화에 대해서 곱씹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봐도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 되게 확실한 기승전결과 뭔가 entertaining한 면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금 보면 어려울 것 같다.
<laughs> 어, 음, 음.
응.
이제 감히 나도 한번 추천을 해보자면 이건 내가 잘 못하는 거긴 하지만 그 조용한 드라마 장르에서 좀 이렇게 캐치를 잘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너무 좋아할 것 같고, 그리고 가족 관계에 대해서 생각이 평소에 많았다 하는 사람은 찡한 여운이 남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영화에서 메시지를 던지거나 뭔가 사회 비판을 하는 것에 가끔 지칠 때가 있기도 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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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것보다 일상적이고 좀 예전에 미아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다른 사람의 삶에 들어가 본다.
응.
그게 어떻게 보면 영화적 경험의 정수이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정적인 분위기지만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하고 싶어 하는 사람에게 추천을 하고 싶어.
응. 응. 좋아. 응, 깔끔하다.
이렇게 갑작스러운 상황이 펼쳐져서 오늘 우천시 취소 특집처럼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 특집이 돼버렸는데 다음엔 또 이제 개봉하는 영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
안녕.